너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사실 이렇게 국민들이 모였는데 듣지도 않고 투표도 안 한 국회의원들은 생각이 <laughs> 생각이 있으신 건지, 이, 솔직히 이런 거 하라고 국회의원 뽑아놓은 건데 이거는 그냥 예의도 없고 <laughs> 그냥 자신의 의무를 의무도 책임도 다 거부한 상황이지 않나. 부, 부결표를 던질지언정 반대할지언정 그 자리에 앉아는 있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예 이백 명을 채우지도 못해서 부결된 이 상황이 상황 자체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세요?
어, 투표 자리에 앉아는 있어라라는 최소한의 요구를 무시하고 또 국민들의 기본적인 의사를 무시함으로써 이미 국회의원의 자격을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탄핵 부결의 원인은 또 뭐라고 보세요?
원인이요. 모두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사실 국회의원이라고 불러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자신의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을 어떻게 국회의원이라고 불러드릴 수 있을지 진짜 <laughs> 그 자리에 안 있었다는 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도 안 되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요. 진짜로 지금 당장 경제도 그렇고 안보도 그렇고 저 시시각각 한국이 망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그런 거는 다 듣지 않고 지금 이렇게 백만 명, 뭐 백사십만 명 모였다는 소리도 있는데 그거를 다 무시하고 틀어박혀서 <laughs> 있는 그 분들을, 그 분들이 원인이 아니면 대체 누가 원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부결의 원인은 아무래도 투표권을 행사해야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인데 이 자리에 모인 국민들은 전부 다 투표를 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이 자리에 들어 나타난 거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어째서 자신이 가진 투표권을 행사하지조차 않는지 너무 의문이고요. 이렇게 안건이 부결된 거에 대해서 깊은 책임감을 느끼고 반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했을 때 있지 못했고 좀 뒤늦게 지금 참석을 하러 온 건데 그냥 뭐 그냥 어이없음을 넘어서 화가 너무 나죠. 너무 나고 그냥 뭐 용서할 수가 없을 정도의 이런 일. 근데 그 와중에도 지금 현장을 왔는데 저는 약간 폭동이 일어날까 봐 좀 조마조마했는데 역시 다들 되게 좀 그냥 선진 시민답게 다들 엄청 뭔가 차분하고 세련되게 시위를 하고 있구나. 진짜 이게 국민들은 한 발짝 나서서 앞서서 나가고 있는데 저들은 전혀 바뀌는 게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답답해서 나왔습니다. 네.
오늘 탄핵 그 부결된 원인은 좀 뭐라고 보세요?
아, 그냥 자기네들 살기 급급한 거 아닌가 싶어요. 네, 그냥 너무 그냥 너무 너무 뻔히 보이잖아요. 지금 그 이런 이런 그 그간에 약간 그 흘러왔던 일종의 약간 이 시나리오가 너무 뻔하고 정말 어느 어느 하나 예측이 틀리지 않는 이들의 행동 때문에 됐다고 생각하고, 근데 약간 기대했어요. 초반에 이제 막 몇 명이 들어왔잖아요. 그 다른 의원들이 갑자기 추우니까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그 의원들 들어왔을 땐 그래도 희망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좀 감동도 했거든요. 근데 전혀 바뀌는 게 없고 자기네 살기 급급하고 그냥 그 자리 지키고 싶어서 안달난 그냥 기득권자들 느낌이 너무 나서 네, 좀 어이가 없습니다. 네.
참 억장이 무너집니다. 어떻게 내란 사태를 일으킨 상황에서도 탄핵이 부결될 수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고 국회가 국민의 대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저는 너무나 무책임하고 너무나 국민의 대표를 포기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투표에 일부러 불참하기 위해서 의총에 모였다? 정말 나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대표자입니다. 당보다 국민이 우선입니다. 내란죄를 저지른 범죄자가 무슨 어디에 염치가 있습니까? 당장 대통령직을 사직해도 마땅치 않을 판에 저는 전혀 그 만족스럽지 못하고 국민을 생각하지 못했다. 정말 잘못된 결정이다. 잘못된 얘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이 거취를 어떻게 판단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국민의힘은 내란죄의 공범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스스로 사퇴하게 하거나 아니면 탄핵에 동참하거나 그 둘 중에 하나의 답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선생님 고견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좀 더 여쭤보자면 오늘 한덕수랑 한동훈이랑 긴급 담화했잖아요. 거기서 어떤 이야기가 좀 오갔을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뭐 제가 남의 얘기를 어떻게 알겠습니까마는 한동훈 대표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정말 그걸로 자기가 차기 어떤 깜이 된다고 생각한다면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한동훈도 내란죄의 공범에 발을 디뎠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 있으니까 잘 생각해보고 다시 판단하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탄핵소추안 표결 다시 이뤄지는데 결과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오늘 이렇게 백만 군중이 모였잖아요. 다음 주는 이백만이 올 겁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이 국민 뜻을 거슬 겁니까? 그걸 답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 많은 시민과 국민들의 이 뜨거운 열정이 우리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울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지켜냅니다. 힘을 냅시다. 지치지 맙시다.